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1981년도에 싱가포르에서 만들어진 가장 오래된 인도네시아 식당 중에 하나인 Tambuah Mas를 소개합니다. Tambuah Mas는 그레이트 월드 시티라고 저희 집 앞에 있는 쇼핑몰에도 있고 그리고 파라곤에도 있는 굉장히 유명한 곳이고요. Tambuah란 뜻은 파당이란 동네의 사투리로 추구한다는 뜻이고요. Mas란 뜻은 금 또는 서빙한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사진에 나오는 거 보면 어제도 제가 보였던 그 tofu taro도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음료도 그 아보카도 설탕도 있고, 요즘은 저는 여기 가서 우롱차 마십니다. 따뜻하게. 그게 상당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여기는 노란색 rice를 제가 주로 많이 신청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카레를 추가해서 위에다 뿌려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어제 소개하셨던 그런 rice랑 좀 다른 rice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많은 손님들을 모시고 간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제가 싱가포르에 오시면 저의 그 친한 분들 또는 대접하고 싶은 분들은 여기를 많이 모시고 갑니다. 그리고 요거는 beef rendang이라고 어저께 제가 설명드렸던 제가 아주 좋아하는, 우리로 말하면 갈비찜 같은 아주 부들부들한 고기이고요. 그리고 이 집에는 사테도 나오는데 사테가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집에 가면 사테를 보통 닭이랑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는 주로 닭고기하고 여기 소고기하고 두 개 섞어 갖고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집엔 야채가 상당히 맛있습니다. 좀 이따 나올 건데요. 어제는 제가 깡꽁을 먹었지 않습니까? 보통 이 집 가서 제가 먹는 건 kailan에다가 oyster sauce 또는 kailan에다가 garlic을 집어넣은 걸 먹습니다. 여러분 사진에 나오는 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걸로 kailan에다가 garlic을 넣은 건데요. 이거는 보통 두 개 이상씩 시켜야 되는 굉장히 맛있는 요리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여기를 모시고 갔던 손님들을 보면은 크라커다일 남자 훈련소라든지 또는 사진은 안 나왔지만 아이언 배트라든지 그랜저맨이라든지 구제역이라든지 이런 분들도 와서 저랑 같이 먹고 갔었거든요. 그리고 또한 우리 양감독 TV, 제가 되게 좋아하는 격투기의 양감독 TV라든지 함서희 선수라든지 우성훈 선수라든지 이런 양감독 TV 채널의 분들도 오셔갖고 저랑 자주 가서 식사하고 이렇게 가는 곳 중에 하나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시간이 되시면 여기 사시는 분들도 좋고 또는 여기 관광 오시는 분들도 Tambuah Mas라는 곳을 찾아가지고 가보시면 1981년부터 지금까지 영업하는 그 맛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